독일 당국이 베를린에서 자살 폭탄 공격을 계획한 혐의로 17세 시리아인을 검거했다고 AP통신이 보도했습니다. 2년 전 독일에 들어와 망명을 신청한 이 청년은 가족에게 작별 인사를 전하며 성전에 가담했다는 내용의 메시지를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글로벌 브리핑입니다. 맨체스터 테러 발생 일주일 만에 테러범이 수상한 가방을 들고 도심을 배회한 행적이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가방 속에 폭발물 등이 들어있을 가능성도 있어서 영국 보안당국의 수색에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맨체스터 테러 하루 전 테러범 아베디로 보이는 인물이 편의점에서 물건을 고릅니다. 콧수염 모양과 뿔테 안경이 아베디와 흡사합니다. 회색 모자와 흰 운동화도 동일해 보입니다. 영국 BBC는 아베디의 아파트 근처 편의점에서 입수한 이 영상을 수사당국에 제공했습니다. 테러 전 아베디로 보이는 남성이 수상한 행동을 하는 것을 봤다는 목격담이 이어지는 가운데 수사당국이 새로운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테러 직전 아베디가 대형 여행 가방을 끌고 어딘가 가는 모습인데요. 테러 공격과 관련이 있어 보이지만 가방의 흔적조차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영국 보안당국은 위험물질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며 목격자의 신고를 당부하는 한편 대대적인 수색에 나섰습니다. 이라크 수도 바그다드의 도로입니다. 강력한 섬광이 일더니 거대한 화염이 솟구칩니다. 사람들이 달아나고 차들이 방향을 틀어 흩어집니다. 폭발이 일어난 상가 앞 도로엔 사상자들이 널브러져 있고 이웃들이 달려와 구조에 나섭니다. 산산조각난 집기와 소지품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이곳에서 아이스크림을 먹던 무고한 아이들까지 테러의 표적이 됐습니다. 차량에 장착된 폭탄이 터지면서 어린이 등 13명이 숨지고 40명이 다쳤습니다. 이슬람 수니파 테러 조직 IS는 테러 공격의 배후를 자처했습니다.